안녕하세요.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리는 임영웅 9시 뉴스. 네, 오늘 2월 5일 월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설명절 주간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 8일부터인가요? 9일부터 9, 10, 11, 12 이렇게 설명절을 맞이하는데, 우리 임영웅 팬님들은 또 2월 7일 날 우리 임영웅님의 모래알갱이가 OST로 사용되는 영화가 또 오픈이 되고 있죠. 네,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제가 좀 이 썸네일에 이게 무슨 얘기야 하는 뉴스가 하나 올라가 있죠. 아, 저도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아마 우리 임영웅님이 뭔가 작업을 하는 중이 아닌가, 요것을 좀 말씀을 조심스럽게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하와이에 사시는 저희 구독자님이 보내준 내용이었습니다. 네, 그 내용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늘 기분 좋은 뉴스부터 먼저 시작할까요? 바로 이겁니다. 네, 오늘 아침에 저희 구독자님이 한번 보내주신 임영웅님 구독자가 159만 명이 막 돌파가 됐습니다. 이게 158만 명째를 보니까 1월 6일이었습니다. 오늘이 2월 5일이죠. 딱 한 달 만에 10,000명이 늘어났습니다. 대체적으로 우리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은 지금 한 달 단위로 10,000명씩은 꾸준하게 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제 한 새벽 1시나 2시쯤에 159만이 넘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너무너무 기분이 좋죠? 네, 축하드리면서 네, 말씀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이거 말씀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진짜 응원의 댓글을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임영웅님의 이 오빠는 골프스타, 예, 오빠는 골프스타, 이 콘서트 보신 분들도 너무 재밌게 또 너무 코믹하게, 예, 임영웅님한테 찰떡궁합으로 노래가 잘 맞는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분인데, 이 오빠는 골프스타의 원곡자는 이 친구입니다. 이분, 네. 차오름이라는 무명 가수죠. 네. 나이는 한 40 후반쯤 되는 것 같은데, 근데 늦게 2018년도에 데뷔를 했다고 하니까 늦게 했네요. 이분이 부른 노래인데, 이분이 저한테 고맙다고, 우리 영웅님이 자신을 이렇게 기적에서 살려준 것처럼 이렇게 고맙다고 장문의 글을 보내왔었습니다. 요 내용은 제가 어제 방송을 했으니까는 뭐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다만 이 차오름 이분이 영웅님한테 감사하다는 글을 보내왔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면서, 사실 임영웅 덕분에 역주행한 곡 계산해 보니까는 엄청 많아요. 여러분 볼까요? 여러분 알다시피 보랏빛 엽서 같은 경우도 사실 20년간 묻혀 있다가 임영웅님이 경연 때 설운도님, 그 레전드 설운도님 거기 시간에 나와서 불렀는데 완전 대박이 터졌죠. 그래서 설운도님을 역주행시켜준 것이 바로 임영웅님의 보랏빛 엽서입니다. 예, 또 있죠. 그 뭐죠? 그 커버 영상에 보면은 미운 사랑이라고 진미령 씨가 방송에서 얘기했죠. 진미령 씨가 미운 사랑을 영웅님이 불러서 그게 1000만, 2000만, 3000만 넘어가니까는 자기 노래잖아요. 다시 방송사에서 부르더라. 행사장에서 부르더라 이겁니다. 예. 이걸로 따지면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도 그렇죠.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도 김목경이라는 가수님이 부르고, 그 다음에 그거를 김광석님이 부르고, 그 다음에 또 잠잠하다가 임영웅님이 부르면서 완전히 완전히 떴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가면 울면서 후회 안 해도, 우리 바램도 그렇죠. 바램도 그 우리 구독자님 아시다시피 그 뭐죠? 마스터로서 앉아 계셨던 그 누구요? 노사연님이 나중에 어디 방송에서 임영웅님이 바램을 너무 잘 불러갖고 자신이 또 역주행을 하는 겁니다. 바램, 미운 사랑, 추가열이 불렀던 소풍 같은 인생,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안예은이 불렀던 상사화, 이거는 뭐 진짜 예, 난리 났었죠. 상사화. 네. 곰배령, 이렇게 역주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빠는 골프스타 이 노래도 예, 역주행돼서 이 무명가수의 한도 좀 풀고, 또 사연도 많더라고 보니까요. 사연도 뭐 동생분이 지금 투병 생활하고 있는데 걱정도 많고, 근데 다행히 또 동생분이 또 영웅님 팬이에요. 너무 좋아한다고 하는데 그런 이야기 이렇게 나옵니다. 오빠는 골프스타. 진짜 역주행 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저도 하고, 무명 가수 하나 살려주자 이거 아닙니까? 네. 우리 팬님들이 그 역할을 그동안에 다 해왔죠. 뭐 보랏빛 엽서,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 미운 사랑, 바램, 상사화 곰배령, 뭐 전부 다 그렇다. 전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그리고 네, 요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네. 저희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이거를 보내왔습니다. 네. 오구할배님, 저 혼자 알기에는 너무나 기쁘고 벅차서 소식 전합니다. 조금 전에 하와이에서는 큰딸이 영웅님을 만났다고 하는군요. 두 남성분과 카페에서 마주쳤는데 처음엔 몰랐는데 혹시나 해서 자리에 가서 임영웅 씨 아니냐고 물었더니 그렇다고 했답니다. 너무너무 반가워서 우리 엄마가 찐팬이다 면서 사진을 부탁했는데 정중히 사양을 했다고 합니다. 사진을 못 찍었다는 얘기죠. 네. 너무 흥분해서 사인 부탁을 못하고 왔답니다. 모습이 건장해 보이고 좋아 보이더라. 아마 두 남자분과 있었다고 하면서 휴식을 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안심이면서 혹시 2집 앨범 준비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우리 팬님들 예상할 수가 있죠. 아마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이겁니다. 바로 임영웅님이 그동안에 보니까 제가 작년 스케줄표를 보니까요. 12월 달 앙코르 콘서트 2024, 2020, 작년, 재작년이네 벌써. 부산, 서울 두 번의 앙코르 콘서트를 앞두고 그때 뭐죠? 8월 달에 콘서트가 끝났을 겁니다. 8월 달 끝나고 그 다음에 12월 달 앙코르 콘서트를 앞두고 11월 달에 신곡이 나왔는데 뭐가 나왔냐면은 폴라로이드하고 런던보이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형 콘서트를 앞두고 신곡이 꼭 나왔습니다. 또 한번 볼까요? 그 전으로 또 돌아가 보니까는 네, 작년 6월 달에 신곡은 LA 가서 모래알갱이가 나왔었죠. LA 가서 모래알갱이, 그 다음에 런던 갔다 오고 나서 런던보이, 그 다음에 1집은 프랑스 파리 가서 1집 앨범에 뮤직비디오도 찍고 여러 가지가 했지 않습니까? 아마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도 그렇게 보셨지만은 저도 영웅님이 이번에 신곡 조금 더 확장되면은 2집 앨범 준비를 하와이에서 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살짝 들었습니다. 예, 들었습니다. 예, 이건 뭐 전부 다 <coughs> 저의 뇌피셜이니까는 또 우리 구독자님들 너무 그렇게 보시지 마시고요. 아마 이렇게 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왜 또 이런 생각을 갖게 되냐면요. 작년 스케줄을 쭉 보니까는 네, 파리 가서 그런 얘기했죠. 네, 그 다음에 작년 스케줄 보니까는 임영웅님이 콘서트가 끝나고 나서 2월 달에 LA 콘서트가 끝나고 나서 3월에 영화, 그 다음에 6월에 신곡, 그 다음에 공연으로 넘어갔거든요. 그러면은 이번 같은 경우도 1월 맞죠? 1월 21일 날, 1월 20일 날 고향 콘서트 끝나고 아마 3월쯤에 임영웅님의 영화가 나오고 그 다음에 5월쯤에 우리 임영웅님, 네, 앙코르 콘서트가 나오는데 그 사이에 신곡이 런던보이 격으로 뭔가 하나가 새로운 게 나올 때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대부분의 아티스트들의 패턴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한번 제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coughs> 네, 아무튼 네, 공감 못 하시는 분도 개중에 있으신 것 같은데 예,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예, 제가 이럴 것이 아니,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이 전 세계에 뻗어 있습니다. 영웅님도 어디를 가나 임영웅 팬이 있다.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예, 이제는 영웅님은 어딜 가도 노출되게 돼 있어요. 노출되게 돼 있고, 최소한 엄마가 팬인 한국 사람은 있다 이거죠. 지금 여기 보다시피 직접 우리 임영웅 찐팬이 아니더라도 엄마가 팬인 한국 사람이 있어요. 여기 지금 따님이 얘기한 것처럼. 예, 저기 보니까 우리 목격자가 우리 팬이 아니라 팬의 따님이 하와이에서 사시는데 카페에 갔다가 우리 임영웅님을 목격했다. 이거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 우리 임영웅 팬은 있다. 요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뉴스로 들어갈게요. 네. 아, 요건 제가 요거 보여드릴 거예요. 159만, 네, 구독자 159만이 넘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요. 자, 보금자리 임영웅 음원 영상이 1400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보금자리는 네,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오직 임영웅만 필요하다. 이런 노래 아닙니까? 네, 많은 분들이 이걸 가지고 춤도 추고, 아마 오는 5월 25일 상암 콘서트 때 그 바깥에서 그 플래시몹이 진행이 될 때 전국에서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보금자리로부터 준비해온 춤이 있을 거예요. 그것이 확 펼쳐지는 그런 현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네, 보금자리, 예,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다음에 유튜브서 뉴스 본다 53%, 세계의 2배. 제가 이 뉴스를 가져온 이유는요, 이 기사에서 보니까 이 임영웅님 관련되는 아주 기본적인 가짜 뉴스가 여기에 있어요. 이 기사에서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인 가짜 뉴스가 두 가지를 꼽으라면은 여기 있는데, 왜 제가 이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냐면은, 절대 이 가짜 뉴스를 퇴치하는 방법, 이거를 제가 한번 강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가끔 저희 구독자님 중에 때때로 오구할배 이런 게 나오는데 이게 맞나요? 물어봐요. 당연히 가짜뉴스죠. 젊은 할배 오구티비가 얘기도 하지 않았는데 이상한 게 나왔다. 이건 당연히 다 가짜입니다. 예. 근데 왜 그 가짜가 자꾸 그분한테 보여지느냐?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우선은 지금 국내에서 유튜브를 제일 많이 보고 있다라는 얘기는 뭐 다 알려진 얘기인데, 그런데 여기 보세요. 작년 12월에 유튜브에서 가짜뉴스입니다. 지금부터 윤석열 임영웅 결혼식서 축가. 와, 대통령님이 임영웅님 결혼도 하지 않은 임영웅님 결혼식장에서 축가를 불렀대. 이게 뭐예요? 이게 맞아요? 가짜뉴스죠. 당연히. 당연히 가짜뉴스죠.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삼성 이재용 결혼. 재혼이네, 재혼. 네. 삼성 이재용 재혼. 이것도 전형적인 가짜뉴스라는 겁니다. 네. 이런 가짜뉴스가 나오는데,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가짜뉴스가 임영웅 얘기입니다. 예. 윤석열 임영웅 결혼식서 축가, 삼성 이재용 결혼, 이 엉터리 동영상 조회수를 올리는 채널이 등장을 하는데, 이 가짜뉴스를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딱 한 번만 하면 돼요. 딱 한 번만. 딱 고개를 돌리시면 됩니다. 고개를 탁 돌리시면 돼요. 무슨 얘기냐면요. 그게 한번 쓱 나오다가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정상적이지 않고 말도 안 되는 것 같다? 안 누르시면 돼.
그런데요, 한번 누르면은 또 떠요. 그런 게. 또 가짜뉴스가. 막 요즘 뭐 정치권에서 자꾸 임영웅님을 자꾸 땡겨다가 자꾸 만드는가 봐요. 그거 다 가짜뉴스입니다. 예. 예, 뭐 야당 대표님 누구하고 어쩌니니, 뭐 여당 어쩌니니, 뭐 이런 식으로 다 가짜예요, 가짜. 예. 아니, 임영웅이 미쳤습니까? 왜 지금 정치에 들어가서 복잡하게 그런 게 엮이려고 그래요? 안 하는데 무슨 AI를 동원하든 뭘로 동원하든 다 가짜뉴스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가짜뉴스 퇴치법 첫째, 외면해라, 외면. 아시겠죠? 예. 우리 구독자님들 한 번만 안 보고 참으면은 그 다음부터 안 뜹니다. 네. 이 젊은 할배 59TV 거가 뜨시면 봐주시고요. 예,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 나머지 예, 그 가짜뉴스는 한 번만 꾹 참고 넘어가세요. 아시겠죠? 네. 제 말씀 충분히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AI가 유튜브가 아, 이분은 이런 걸 안 좋아하는구나 라고 해서 안 보내줍니다. 또 보내줘? 한 번만 더 참어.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아주 진짜 뉴스만 뜨고요. 네, 젊은 할배 뉴스만 뜰 겁니다. 아시겠죠? 네. 네. 자꾸 뜬다는 얘기는 봤다는 얘기야. 네. 동의하시면은 우리 구독자님 이 대목에서 일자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네. 그래서 이 일자를 한번 누르는 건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맞아. 내가 지금 젊은 할배 59TV 얘기했듯이 안 볼게, 앞으로. 안 볼게. 이런 다짐이고, 다짐을 하는 일자입니다. 다짐. 그리고 또 일자를 쭉 써주시잖아요. 써주시면은 이 유튜브에서 아, 이 라이브 방송을 할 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참여하시는구나. 그래서 이 영상이 더 많은 사람들한테 전달이 됩니다. 예, 그래서 한 번씩 눌러달라고 제가 부탁드리는 거니까는 또 너그럽게 생각하시고, 그래 또 오구할배가 눌러달라는데 눌러줘야지 라고 해주시면은 고맙겠어요. 네. 자, 아이유, 임영웅, 유재석 파도 파도 끝없는 미담 제조기. 예, 새로운 미담이 있나 봤더니만은 뭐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이번에는 보니까는 아이유님이 미담이 하나 있었던가 봐요. 아이유님이 아이유 아티스트들이 공연을 한다든지 할 때 보면 뒤에 코러스 있잖아요. 코러스.
그러니까 노래를 뒤에서 받쳐주고 또 하시는 거. 뭐 영웅님 같으면은 뒤에 그 누구죠? 도하와 선생님도 있고 또 다른 코러스도 있잖아요. 예. 그런 코러스 하시는 분이 결혼식을 했는데 거기에 우리 아이유님이 가서 축가를 불러줬다는 얘기입니다. 이 아주 스타 중에 스타들이 이 뭐라 그럴까요? 그렇게 그런데 가서 막 부르고 하는 거를 부담스러워 하는데 아이유 같은 이 아티스트가 가서 불러주고 또 어떤 아이유의 어떤 그 같이 매니저 누구도 결혼식 할 때도 같이 축가를 불러줬다고 합니다. 사실 영웅님도 친구들 거의 가서 축가 많이 불러주지 않습니까? 예, 축가 불러주고 또 뭐 가족들 할 때도 가서 축가 불러주고 하면 뭐 난리도 난리도 그런 난리가 아니죠. 네. 영웅님 관련된 그런 미담이 아이유님이 있었는데요. 영웅님은 늘 평상시 했던 겁니다. 축가 불러주는 거는. 네. 네, 아마 도하와 선생님 결혼식 할 때도 가서 불러줬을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임영웅, 유재석. 우리나라 대한민국에서 대표적인 진짜 착한 사람들 아닙니까? 예. 거기에 나오는 겁니다. 임영웅 관련돼서는 요 얘기였습니다. 예, 사진이 나오고 임영웅 역시 미담이 끊이지 않는 스타 중에 한 명이다. 네. 그래서 스태프에게도 인정받는 미담을 많이 가진 스타다. 예. 보통 보면요, 또 스태프 팬들한테는 사랑받을지 몰라도 스태프진들한테도 욕먹는 경우가 간혹 있어요. 근데 영웅님은 스태프진한테도 사랑받는 겁니다. 지난번에 98세 우리 팬님 있죠? 그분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예. 그러면서 이 네티즌이 올린 그 엄마, 우리 엄마가 98세 이야기. 그래서 그분이 무릎 인대 파열 수술을 받은 지 얼마 안 돼갖고 휠체어, 예, 타고 갔는데 휠체어에서 좌석을 맨 편한 좌석으로 자리를 바꿔주고 콘서트 스태프진이 친절하게 에스코트 해주고 휠체어 보관까지 했다가 콘서트 끝나고 나서 다시 갖다 드리고, 그리고 영웅님이 98세 노모를 기억하고 와서 사인해줬죠? 사인해주면서 100세 때도 오시라 라고 한마디 하셔서 98세 우리 영신님께서 다음 날부터 운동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런 이야기가 쭉 나오고, 티켓 예매 전부터 진짜 임영웅님의 전용 상담 고객센터도 만들어졌었고요. 또 좌석 차등제, 휠체어 회전 서비스. 와, 이건 진짜 감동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장애인분들 말씀에 휠체어를 두고 영웅님이 이동하면 못 보잖아요, 이거를. 이거를 뒤에서 스태프진들이 휠체어를 움직여주는 거예요. 와, 상상이 됩니까? 움직여줘서 볼 수 있게. 와, 이런 거 에스코트 서비스, 기존의 공연에서 볼 수 없었던 배려로, 네, 콘서트 중에 쓰러진 팬들 병원에 입원시키고, 네, 그리고 나중에 그 입원 비용까지도 해결해 주시는 분. KBS 불후의 명곡 권지영 PD가 임영웅에 대해서 연말 특집 히어로 출연료 받지 않았다는 얘기, 뭐 아무튼 이런 미담이 끊임없이 나오죠. 유재석 씨 미담도 뭐 쭉 있는데 뭐 제가 그것까지는 그렇고, 우리 임영웅님 미담이 이렇게 누적되다 보니까는 이번에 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파파미 파도 파도 미담. 네. 자, 요거는 재미로 한번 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국제뉴스라는 곳에서, 국제뉴스에서 손흥민 2024년 운세 궁합에 어울리는 연예인. 야, 딱 임영웅이었습니다. 궁합에. 참, 또 이런 또 그냥 올해 운세를 누가 봐준가 봐요. 봐줬는데 그걸 기사화 됐습니다. 예, 손흥민의 운세가 쭉 나오는데, 네, 건강도 중요하고 하는데, 손흥민이 92년생입니다. 92년 7월 8일은 양력으로 원숭이띠라고 한다. 원숭이띠. 근데 올해는 2024년도는 변화와 도전의 해인데, 원숭이띠에게는 양띠가 좋은 일을 되는가 봐요. 양띠가 누구냐? 여기 있죠? 올해 이 2024년도 변화와 도전의 해인데 양띠가 원숭이띠에게 좋은 관계래. 양띠는 91년 양띠 연예인. 앞에 잘 앞에 임영웅 써있죠. 와, 그래서 임영웅 콘서트장 가보면 양띠즈라고 해서 임영웅님과 띠동갑 12살 위에 양띠들끼리 또 모여서 이렇게 모임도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런 겁니다. 네, 영웅님은 양띠인데 우리 손흥민 선수하고 또 잘 맞는, 궁합이 맞는 연예인 중에 한 명이다. 그러니까 지난번에 조기축구회장 가서 같이 축구도 뛰고, 네, 다 이게 기운을 서로 간에 주고받는 겁니다. 네, 그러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까지 준비했네. 보금자리 1400만 뷰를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네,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네, 오로지. 자, 구독자 여러분, 네, 오늘 월요일이죠? 네, 월요일 날, 네, 임영웅 뉴스만을 골라서 전해드린 임영웅의 9시 뉴스는 대략 여기 정도에서 마쳐야 되는데 지금 24분 조금 빨리 끝나는 것 같으네요. 네.
아, 기대가 되죠, 여러분. 예. 늘 임영웅 아티스트 임영웅은 늘 서프라이즈한 거를 좋아합니다. 예, 좋아하고 또 팬들한테 기분 좋은 에너지도 주고 싶고요. 아마 지금 한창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기대하시면은 예, 2월, 지금 2월이죠. 3월, 4월, 5월 계속 좋은 일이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가져봤습니다. 제가 한번 오후에 우리 임영웅님의 그동안에 한 3년간 그 스케줄표를 한번 쭉 정리를 해봐야 되겠어요. 뭔가 거기서 지금 임영웅님을 예측할 수 있는 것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여러분 한번 제가 준비해서 알려드릴 테니까는 오후에 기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나가실 때 임영웅 띄우고, 네, 2집도 대박, 2집 대박 미리 우리가 2집도 대박 나라, 신곡 대박, 뭐 신곡 대박, 신곡 준비를 신곡이면서 이제 2집 앨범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게 그냥 폴라로이드나 런던보이처럼 이렇게 디지털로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가봐야 되겠지만 신곡 대박 좋다. 임영웅 띄우고 신곡 대박. 아, 또 기대가 됩니다. 어떤 형태, 어떤 멋있는 노래가 또 여러분들 앞에 등장할지 기대가 되죠. 네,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도 건행 나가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자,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안 누르신 분 이거 꼭 눌러주셔야지 이게 더 많이 번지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임영웅 띄우고 신곡 대박도 한번 써주세요. 써주셔야지 우리 이 지금 9시 뉴스 콘텐츠가 더 많은 사람들한테 확산될 수가 있습니다. 저의 간절한 부탁입니다. 네.